전세는 가난한 자의 세금. 아파트 옆엔 꼭 빌라가 지어졌어. 공부 잘하는 친구네 집 베란다에서 우리 집을 내려다보았어. 초록색 옥상. 그래서 우리 집이 그린빌라구나. 빌라, 빌라. 친구 몰래 빌었어. 우리 집도 집값이란 게 올라. 저 아래를 내려보았으면. 엄마 몰래 빌었어. 우리 집도 집값이란 게 올라. 전세 뜻이 뭔지는 잘 몰라. 첫사랑은 똥통을 마구 뒤집어 쓰고. 달동네 예쁜 딸내미. 장차 커서 부자 오빠 만날 아이. 그걸 안 아이들이 판잣집에 쳐들어가 벽돌 두어 개 얹은 담벼락을 넘어 간이 화장실을 넘어뜨렸다. 그 아인 똥통을 뒤집어 썼다. 달동네 참 예쁜 딸내미. 그 모습조차 더럽지 않아 보였던 아이. 예쁨이란 집구석 재무건전성과는 일말의 상관도 없이 찾아오는구나. 저주를 물고 태어난 아이. 그때 내가 용기를 내었다면 우린 지금 같이 가난했을 텐데. 그때 나도 우액 도망쳐버려서 우린 지금 너만 행복하구나. 30년 묵은 뱃살과 헤어질 결심. 딴 남자랑 헤어질 결심하려고 저녁으로 아이스크림 먹는다. 한 컵 뚝딱. 달콤한 사랑이 내 뱃살에 출렁이는 파도로 스며든다. 한 컵 뚝딱, 두 컵 뚝뚝딱. 한국에서는 체중이 증가한다고 야식 먹기를 중단합니까? 두 컵 뚝뚝딱, 세 컵 뚝뚝뚝딱. 마침내 내 왁구 상태는 붕괴되었지만 네 컵 뚝뚝뚝딱. 사랑은 언제나 처음이 어렵지. 두 번째 숟갈부턴 못 참아.
뚝딱 뚝딱 뚝다리 뚝딱딱 뚝뚝뚝딱 딱딱 딱딱딱 다리 딱 딱 뚝뚝띠 뚝띠 뚝다리 뚝 뚝딱 뚝딱 뚝다리 뚝딱딱 뚝뚝뚝딱 딱딱 딱딱딱 다리 딱 딱 뚝뚝띠 뚝띠 뚝다리 뚝딱.
봉사활동일지 아님 뭐랄지. 봉사활동 미달 7명이서 근처 특수학교로 봉사활동을 갔다. 조금 덜 특수해 보이는 여자애 하나가 한 친구를 조숙한 손짓으로 데리고 갔다. 30분 뒤에야 다시 돌아왔다. 슬퍼 보였다.
그래, 봉사활동이 원래 그런 거잖아. 또 다른 친구 하나가 어디론가 사라졌다. 30분 뒤에야 다시 돌아왔다. 슬퍼 보였다. 한 네 번째 차례가 끝날 즈음 나도 슬퍼질 마음의 준비를 좀 했다. 그러곤 소식이 없었다. 봉사 시간이 끝났다. 슬퍼 보였다.